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오전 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 음, 오늘 이제 비트코인이 다행히 일봉, 양봉 큰 거를 하나 띄워주면서 이제 단기 추세에 반전을 성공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어제 제가 방송하고, 어, 어제 제가 이제 한 새벽쯤에 했던 것 같은데 이때쯤에 하고, 이때만 해도 그래도 이제 오만 정도 지지를 잘 해주다가 어, 갑자기 새벽 다섯 시에 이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갑자기 급락이 있었는데 이제 사만 육천 대까지 순간 떨어지면서 이제 좀 같이 패닉셀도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서 음, 손절을 했다면 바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좀, 어, 손해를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음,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시장이 아직은 불안정하지만 단기적으로 이제 조금 상승 모멘텀이 나오면서, 음, 시장에 이제 다시 좀 그런 투자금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하락장들이, 음, 보시면 이제 한, 세 번의 하락장이 있었잖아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그리고 이제 사월달 하락장인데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있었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장이 쭉 왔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뭐 연속 음봉 이후로 장대 양봉이 하나씩 나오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구간, 뭐 이런 구간, 뭐 하락 이후 이런 구간, 하락 이후 이런 구간을 보시면은 다시 전환이 되죠. 지금 추세가. 그러니까 꺾이면서 다시 올라가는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음. 그래서 여기도 그런 구간으로 조금 생각을 하시면은, 어, 그러니까 long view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서 또 다시, 음, 뭐, 또 하락을 할 수도 있겠죠, 사실. 음, 그렇지만은 저도 이 정도 강한 반등이라면은 이제, 어, 어느 정도 조금 안정이 된 것 같다고, 음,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바이낸스 기준은 지금 오전 아홉 시에 보통 이제 일봉 마감이 되고 새롭게 쓰여지거든요. 음. 그러면은, 어, 네, 지금 조금만 더 버텨준다면 이제 일봉을 예쁘게 마무리하고, 어, 쭉쭉 올라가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또 그렇게 너무 올라가면은 사실상 좋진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눌림이, 음, 있는 채로 조금 유지를 해주면서 천천히 올리면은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또 걸리는 거는 이제 지금 사월 이십칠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주봉으로도 다시 전환이 됐습니다. 주봉으로도 이제, 어, 이 주 하락, 그리고 다시 전환이 됐고, 월봉이 조금 중요한데, 월봉 보시면은 이제 작년 시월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연속 양봉이었어요. 근데 이번 사월에 접어들면서 음, 음, 사월에 이제 둘째 주까지는 괜찮은데 셋째 주부터 갑자기 하락이 나오면서 음봉이 떴는데, 이게 이제 사월 말까지 해서 양봉으로 전환을 해준다면은 다시 네, 그 구간이 이제 대략 삼, 오만 팔천 정도네요. 오만 팔천 정도, 오만 팔천오백 정도로 전환을 해서 이제 조금이라도 음봉, 양봉을 이제 유지해준다면은 가장 베스트겠죠. 음. 그게 아니어도 뭐 이거를 전환이 됐기 때문에 하락장 시작이다 라고 해석하는 건 이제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음. 또 최대한 이제 투자 심리를 계속 이제 유지시켜 주려면은 이런 것까지 조금 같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한 하루 이틀 사흘, 사흘 남았는데 이제 뭐, 어, 사천 달러, 사천 달러 정도 못 올려주겠어요. 네, 충분히 올릴 수 있겠죠. 또 뭐 사월 말에 이제 이슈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음, 그 부분들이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다행이에요. 저도 사실 좀, 아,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다행히 빠르게 이제 마감이 돼서, 그러니까 이게 저는 장기적으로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이 시장에 대해서. 근데 어, 이렇게 단기적으로 뭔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 있죠. 뭐 삼 주 연속 음봉이 뜬다던가, 뭐 이제 월 음봉이 시작되면서 크게 좀 하락이 시작된다던가 라고 한다면은 투자 심리가 확실히 죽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걱정을 하는 거죠, 같이. 음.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은 계속 저도 같이 보고 있다는 거, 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비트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알트코인들도 강하게 반등이 나온 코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바이낸스 기준 상승률 가장 높은 게 이제 뭐 매틱이라든지, 매틱 네트워크도 오늘 지금 엄청 올랐네요. 뭐 삼십 퍼센트 넘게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음, 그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제가 언급드렸던 코인들이 이제 입, 입 열기도 입이 아파. 어, 항상 위에 있죠. 하모니라든지 뭐 세럼이라든지 이런 코인들이, 어, 상승률을 가장 좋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코인들 중에서도 아, 이 코인들은, 어, 정말 오를 만한 코인이어서 오르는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 투기 심리로 조금 오르다가 다시 떨어질 코인들인지, 음, 그런 것들을 좀 판단을 하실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알트코인들도 많이 반등을 해주고 있어서 리플도 이제 뭐 어제 저점 대비에 비하면 뭐 삼십 퍼센트가 올랐죠.
장 자체는, 음, 분위기는 좀 반전이 된 느낌이 확실히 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럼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잖아. 있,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그러면은, 어, 지금 넣을까요? 반등이면 들어갈까요? 음, 이거는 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어, 결국에 또 눌림이 있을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전환이 됐다고 하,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눌림이 분명히 있습니다. 눌림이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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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장세를 보다가 오만 이천 달러가 지금 가장 중요한 지지 구간인데 오만 이천이 확실하게 좀 지지가 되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그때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음, 좀 더 베팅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어, 들어오시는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잡으시는 게 가장 좋겠죠. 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어, 여-, 뭐 많이 준비한 건 없어요. 사실 지금 모든 그런 커뮤니티라든지 뭐 해외 이제, 음, 그런 것들이 이제 비트코인 딱 하나에 지금 초점이 다 쏠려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음, 거의 요 정도에 쏠려 있기 때문에 뭐 뉴스도 많이 거의 뭐 대부분 그런 뉴스고, 요즘 뭐 또 딱히, 음, 지금 하락장이 조금 사실 있었기 때문에 그 와중에 제가 이제, 음, 말씀드리기 애매했죠. 사실상 알트코인들을 너무, 음, 추천드리기도 애매했어서 또 좋은 뭐 투자 이슈 있으면은 제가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일단 코인 게코로 한번, 음, 볼까요? 아, 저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볼 때 또 이런 것들도 많이 활용해요. 그래서 뭐 코인 게코, 코인 마켓캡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실 텐데, 보시면은 이제 오늘 좀 트레, 트렌딩 이 주목받고 있는 이제 코인들이 뭐가 있나 보면서 어, 이 코인은 뭐야? 하면서 딱 눌러보고 또 보고, 어, 이 코인이 왜 올-, 이슈에 있지? 왜 오르고 있지? 어떤 섹션이지? 무슨 코인이지? 이런 것들을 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음, 코인 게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이제 뭐 솔라나, 폴리곤, 팬케이크, 테라, 세럼, 스텝 파이낸스, 레이디움. 진짜 이거 제가 최근 한 이틀 안에 다 말한 코인들이죠. 이런 코인들이 트렌딩에 지금 올라와 있다. 핫하다. 나 말고도 그냥 모든 사람들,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 코인들을 많이 검색하면은 이렇게 좀 많이 상위에 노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코인들이 여기에 있는 이유가 있겠죠, 사실상. 스텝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디움 관련해서 이제 아이디오, 아이디오, 아이더블유인가요? 음, 했던 코인인데, 이 코인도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어, 어, 많이 올랐네요. 오르기는 거의 뭐 네 배, 세 배 올랐었고, 레이디움도 많이 오른 것 같은데요. 보니까 십이 점 오 달러 많이 올랐네요. 솔라나도 굉장히 지금 핫하죠.
솔라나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안 돼 있어서 미국 사람들이 사고 싶은데 못 사는 코인들 중에 또 하나예요. 그래서 에프티엑스 유에스 혹은 이제 뭐 바이낸스 유에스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에프티엑스 유에스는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많이 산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솔라나를 되게 좋아하죠. 제가 좋아하는 코인 딱 세 가지가 뭐냐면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 아 비트코인, 바이낸스 코인, 솔라나, 이거 세 개입니다. 이더리움은 탑쓰리 안에 들진 않아요. 이더리움도 물론 좋아하지만, 네, 세 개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 투자 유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음, 절대 아니고요. 저의 성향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저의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죠. 음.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오늘 뉴스, 우리나라 뉴스 중에 이제 뭐 이공삼공 건드려가지고 뭐, 음, 좋지 않으니까 뭐 이런 기사들이 있는데, 이걸 또 가지고 저희들 이제 또 정치적 이슈로 쓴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맨날 이제 뭐 젠더 갈등이라든지 세대 갈등 이런 거 너무 유발하는 것 같아. 정치에 너무 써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는 이제 코인을 하는 입장으로서 이런 청원이 올라왔을 때 한 번씩은, 음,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동의 한번 해줍시다. 음, 우리들의 또 힘을 보여줘야 줘야 애들이 이제 우리를 막대하지 <laughs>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링크에 어 아니 아니 그 뭐지? 하단 그 댓글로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 게, 가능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가능하신 분들은 뭐 청원 한 번씩 합시다 우리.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 뉴스가 하나 있는데요. 저는 이제 바이낸스 다른 예, 뭐 사이트 같은 경우는 좀 덜한 편인데, 바이낸스 이제 공지사항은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launchpad가 있거나 뭐 아니면 뭐 상장 이슈가 있거나 뭐 그런 것들 꼭꼭 챙기고 하는 편인데, 이제 또 오늘 재밌는 이슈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어 이제 주식 토큰, 새로운 주식 토큰이 이제 바이낸스에서 네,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주식들이 있나 봤더니 이제 마이크로 스트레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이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주식들을 토큰화 해가지고 요즘 많이들 이제 거래가 가능하게끔 디파이 쪽에서도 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뭐 미러 프로토콜이라든지 또 어디가 있었죠? 음, 하여튼 그런 곳에서 많이들 이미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전통 금융시장에 그런 연결 다리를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디파이 시장에서. 근데 바이낸스는 자체적으로 얘네가 또 이렇게 막 하려고 하더라고요, 보시면은. 그래서 특이한 게 이제 또 달러 자체도 자기네들 달러로만 거래가 가능하게끔 해서 이제 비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어, 또 막 사도록 유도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뭐 유통량을 늘리려고 하는 거죠. 하는 거겠죠. 음. 뭔가 이런 것만 봐도 아, 바이낸스 진짜 똑똑하다. 진짜 얘네는 사업 확장도 잘하고, 음, 그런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미 테슬라라든지, 음, 뭐 코인, 코인베이스 주식이죠. 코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미 있죠. 음, 그래서 보면은, 음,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올라왔네요. 이십육 일이니까 네, 올라왔죠. 그리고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주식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주식을 토큰화 시켜가지고, 어, 거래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되게 재미있죠. 그래서 진짜로 이런 거 보면은, 음, 향후 몇 년 안에 이런 자산 시장이 지금 어, 그런 전통 금융시장이 있고 새롭게 지금 편승을 하려고 하는 게 이제 코인 시장이잖아요. 코인 시장, 코인 시장, crypto 시장인데, 어, 그런 시장들에서 조금 경계를 계속 허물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도 좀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서 그 움직임 안에 분명히 또 먹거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먹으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런 것들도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업비트 한번 거래되는 코인 한번 볼까요? 일단 거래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십만, 십만, 백만, 십억, 백억, 백오십억 달러 정도 되고, 이제 이거를 비트코인으로 환산했을 때 이십칠만 비트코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가 거의 이백이십만, 거의 한 여덟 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좀 적죠. 의외로, 의외로 적, 적은 곳이, 음, 코인베이스예요. 그래서 칠만, 팔만 정도 되고, 그리고 후오비 같은 경우는 오십오만, 그리고 비트플라이어는 이제 일본 쪽인데, 어, 만 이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업비트가 전혀 밀리진 않아요. 거래량 측면, 거래량 측면에선 밀리진 않는데, 좀 보시면은, 자, 보세요. 한번 보시고, 여기 지금 거래 마켓 코인들을 보세요. 이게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프로, 후오비 글로벌입니다. 그리고 업비트입니다. 비트플라이어는 이제 좀 거래돼, 거래할 수 있는 코인들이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네 개만 봤을 때 좀 딱 봐도 특이하지 않나요? 업비트가 되게?
여러분들이 좀 느끼셔야 되는데, 업비트를 보면은 비트코인 다른 데는 무조건 다 비트코인이 최상단에 있고 이더리움이 바로 두 번째 있거든요. 보시면 다, 다 무조건. 근데 업비트는 달라요. 우리 업비트는 달라. 업비트는 보시면은 잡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 그 잡코인들 거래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켓이 안정적이진 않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에서 뭐 규제하고 그런 이슈들이 계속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도 어느 정도 공감은 돼요. 음. 저는 이게, 음, 좀 업비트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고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잡코인들 예전에 그 고머니 같은 코인들 분명히 더 있을 거거든요. 그런 코인들 찾아가지고 상폐를 시켜야 되는데 상폐를 안 해요, 얘네가. 돈이 되니까. 그래서 이런 잡코인들, 진짜 근본 없는 잡코인들은 좀 없애고 좀 건전한 시장을 만들려고 얘네가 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니까 보시면은 지금 글로벌한 거래소들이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다 근본 코인들이 상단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물론 뭐 한두 개 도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이슈랑 뭐 메타, 뭐 트렌드에 좀 편성돼서 이제 올라온 코인들이니까 잠깐 올라온 코인들 이런 것들은 사실 도지라든지 뭐, 음, 이런 애들은 원래는 이렇게 상단이 없었습니다. 이런 코인들 도지라든지 뭐, 음. 근데 업비트는 너무 해도 좀 너무하다 라고 할 정도로 좀 코인들이 많이 있죠. 이런 지금 좀 시장의 현황을 지금 확실히, 그래서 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업비트 이왕이면 쓰지 마시고 바이낸스에서 달러로 거래하시라. 제가 달러로 거래할 때 이점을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전략적으로 구상을 하셔도 되는데, 달러, 테더, 해외 사용, 해외 거래소 사용 시 이득인 부분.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십억이 있어. 한화로, 한화로, 음, 한화로, 어, 십이억이, 십억이 있다 칩시다. 근데 내가 이거를 업비트에서 그냥 거래를 하는 거 말고, 좀 꼬였어 지금 생각이. 하는 거 말고 바이낸스로 십억을 이체 후 테더와 달러화죠. 시켜서 거래를 평소부터 항상 하고 있었어. 그러면은 이런 불장이 오잖아요. 그러면 뭐가 붙어요, 여러분? 여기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무난합니다. 여기까지는 아무 그거 없어요. 똑같은 시장이에요. 평소, 뭐 평소 같은 시장이라는 가정을 했을 때. 근데 불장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김치 프리미엄이 붙어, 붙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십억을 갖다가 다시 업비트로 빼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뭐 보통 십 퍼센트 정도가 평균 붙죠. 십 퍼센트에서 많이 붙을 때 이십 퍼센트, 엄청 많이 붙을 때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도 붙는데, 뭐 좀 많이 붙어가지고 뭐 십오 퍼센트가 붙었다 해봐. 그러면은 그냥 이거를 테더화만 시켜놨어도 그냥 비트코인 이런 걸로 안 바꾸고요. 그냥 테더화만 시켜놨어도 그냥 일억 오천이 공짜 돈이 되는 거예요. 한화로, 다시 한화로 바꿨을 때 환전 시 십일억 오천만 원 됩니다. 평소에 그냥 내가 피르, 피리, 어, 프리미엄이 없을 때 평소에만 내가 달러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했다면, 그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또 이제 시장 자체가 뭐 다운이 돼가지고 다시 뭐 이렇게 프리미엄 없어졌다 합시다. 그러면은 그냥 십이억, 십일억 오천을 다시 테더화해서 바이낸스 또 갖다 보냅니다. 그러면은 또 여기서 그렇게 또 이득이 될 수 있는 게, 프리미엄이 안 껴도, 안 껴도, 어, 환율이 또 적용이 되잖아요. 환율이 만약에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환율 상승 시 이득이죠. 왜냐면은 내가 이제 십일억 오천이 만약, 음, 십만 테더였, 백만 테더죠. 테더였다고 가정. 근데 환율이 상승해가지고 뭐 천 원이 원래는 이제, 아, 일 달러가 원래는 일 달러가 오십 원이었어. 근데 상승을 해서 일 달러가 천, 천이백 원, 천삼백 원으로 좀 넘어갔으니까 천이백오십 원으로 해볼까요?
음, 천이백육십 원 정도가 됐어. 그러니까 환율이 뭐 한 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은 얘를 다시 원화로 빼, 뺀다 봅시다. 그럼 백만 테더를 다시 원화로 바꾸면 어, 어떻게 돼요? 또 십일억 오천이? 십 퍼센트가 또 붙는 거죠. 그래가지고 십삼억 정도가 됩니다. 자, 이런 나는, 나는 비트코인 거래를 하지 않았고 그냥 테더만 왔다 갔다 했을 뿐인데 나는 어느새 지금 삼억을 벌었네? 아, 이런 매직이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약간 근데 좀 <laughs> 제가 너무 극한의 가정들을 가져와가지고 쓰긴 했는데, 음, 하여튼 이래요, 여러분. 저는 좀 이렇게도 많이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좀 더 줄이는 거죠. 코인 매매 안 하고 일부분으로. 그러니까 김프를 뭐 좀 이용을 한다던가, 뭐 환율을 좀 이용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도 좀 가, 가능해요. 이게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김프가 좀 최대한 없을 때, 혹은 역, 오히려 역프일 때, 김프가 항상 평생 역프일 수는 없어요, 여러분. 김프가 평생 붙어 있을 수도 없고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믿고 아신다면 김프가 역프일 때 그냥 사가지고 보내놓고, 혹은 김프가 붙어 있을 때 해가지고 현금화 해놓고, 이런 거를 조금만 반복을 하셔도 코인 매매 리스크보다 더 적게, 물론 수익률은 낮겠지만 그렇게도 돈을 벌 수가 있는 또 하나의 메타인 거죠, 이게. 김프 메타 혹은 뭐 환율 메타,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거죠. 음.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 굿밤 하시고 모두들 안녕.